안녕하세요. 지파이터스입니다. 최고를 뺨. 오늘은 요게 진품과 가짜를 소개해드리죠. 그리고 다른 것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에게 가짜 3개와 진품 하나, 이렇게 총 4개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자, 첫 번째 가품 보세요. 아, 자. 오, 얘는 어디 보자. 얘 누구냐, 얘. 일본말로 해석해보겠습니다. 화질이 안 좋네. 일본말로 돼 있는데 해석해보죠. 무도인 강아지. 무도인 강아지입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거는 뭐 이거 산타 클도사. <laughs> 이것도 쓰레기고요. 야, 이거 간지나긴 하네요. 휴냥. 전 닌자냥인 줄 알았거든요. 호걸 맞대요, 친구가. 얘는 호걸이. 근데 산타클도사가 왜 호걸이죠? 이건 진품입니다. 뒤에 코드가 있고, 설악산 신혼꾼? 얘도 호걸입니다. 전 거의 다 메달이 호걸인데요. <laughs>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하나 더 소개해준다고 했는데, 자, 이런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후레쉬입니다. 이런 전자 형식인데 이런 거 있죠? 얘는 충전하는 법이, 이거 뒤를 빼서 이게 핸드폰 충전기를 충전하는 거라네요. 마우스. 아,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개 갑니다. <laughs> 어? 어딨지? 잠깐만요. 다 됐습니다. 아, 이것은 아시죠? 2015년 제2의 엘렉트로 로봇 맞죠? 제가 여기 탑승해서 총도 발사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총 그거 레인저 스타워즈에서 총을 했습니다. 어디 갔지? 여기 하나 있고요. 아, 망할. 하나 잊어버렸어. 오, 이거는 충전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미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지파이터스 제금대.